개하, 언제나 답을 찾는 개호입니다. 도적의 모든 스킬을 써본 분들은 이미 아시다시피 시즌3까지도 가장 외면받고 약한 스킬은 연타인데요. 그냥 스킬 자체가 약해서 그만큼 인기가 제일 없고 연타를 다루는 영상도 별로 없는 비운의 스킬입니다. 하지만 연타를 써보면 연타가 가진 매력도 꽤 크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 매력을 살려서 강하기도 한 빌드를 만들어봤습니다. 저는 요즘 기본기술을 안 쓰는 너무나도 편한 난사 빌드의 맛이 들려서 크팔 빌드도 기본기술 안 쓰는 버전으로 만들었어요. 크팔 빌드를 창작하며 실험하고 연구해서 알게 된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지속 피해를 기반으로 폭발 데미지를 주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도적의 유일한 지속 피해인 독주입을 사용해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른 방법을 생각할 수도 있죠. 안다뚜껑과 청지기의 독지원, 그리고 맹독연금술사의 공격 위상처럼 발동하면 중독 피해를 줄 수 있는 요소가 몇 가지 있어요. 하지만 이 요소들로는 크팔이 발동하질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웠던 부분이었어요. 이게 가능했으면 더 많은 아이템과 위상을 활용해서 다양한 빌드를 탄생시킬 수 있었을 겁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라도 크팔의 발동 범위가 조정된다면 다시 한번 색다른 빌드를 짜보겠습니다. 참고로 크팔의 공격이 터지는 요소는 독주입과 맹독덧, 그리고 터져나가는 맹독 공격 이상의 독웅덩이입니다. 그리고 크팔 반지는 고정된 데미지를 가졌지만 그 수치가 꽤 높은 편인데요. 이 데미지는 캐릭터의 전투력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전투력을 크게 올릴수록 크팔 효과의 데미지도 크게 상승해요. 처음에 전투력을 신경 쓰지 않았을 때는 크팔의 데미지가 50만에서 80만 정도였지만 전투력에 신경 써서 정복자를 포함하여 여러 요소를 조합해 전투력을 14만 이상으로 만들면 크팔 데미지가 300만에서 600만 이상씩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도적은 전투력 10만 이상을 실전에서 유지하기는 쉽지 않고 실전에서 실제로 사용할 조합으로는 8만 정도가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면 데미지는 200만에서 400만 정도 볼 수 있는데요. 이 데미지가 넓진 않아도 범위 공격이고 행운의 적중 확률을 올리면 발동 빈도도 올릴 수 있죠. 이를 활용하여 스킬 자체가 약해도 강한 데미지를 챙길 수 있게 만든 빌드입니다. 물론 이 방법은 크팔 반지가 핵심이 된 빌드이기 때문에 꼭 연타가 아니어도 독주입을 효율적으로 묻힐 수 있다면 어떤 스킬이든 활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다른 핵심 기술로 활용한다면 더 좋은 효율을 볼 수 있겠지만 도적의 가장 약한 핵심 기술인 연타로도 이 정도 성능이 나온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연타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버그인 것 같은데 크팔의 폭발 한 번에 데미지가 두 번 들어갈 때가 반 이상일 정도로 많습니다. 허수아비 때린 영상을 1프레임씩 넘겨가며 확인해보면 폭발 한 번에 데미지 한 번보다 두 번씩 들어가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500만 정도의 데미지가 떠야 되는데 두 번 들어가니까 1000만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계속 확인해본 결과 연속으로 폭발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행여나 연속으로 폭발한 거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잦은 빈도로 동시에 두 번 터진다는 것인데 확실히 버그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들끼리만 알고 있을게요. 조용히 해주세요.
도적의 유일한 범위 보조 스킬인 암흑주입은 실험을 아무리 해봐도 내 전투력이 강하든 내가 시전한 공격이 강하게 들어가든 상관없이 많이 들어가봐야 10만대의 범위 공격을 하는 것을 보면 크팔의 범위 공격은 사실 암흑주입하고 비교하는 게 무례할 정도로 훨씬 성능이 좋습니다. 물론 암흑주입이 터지는 횟수는 더 많겠지만 데미지가 너무 약하죠. 그래서 이 빌드를 필두로 범위 공격이 필요한 다른 스킬도 이 크팔 빌드를 적용하여 만들어 보여드릴 계획도 있습니다. 이제 악몽던전 100단계 보여드리고 시작할게요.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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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제가 낀 아이템과 추천 대체 아이템, 그리고 추천 옵션을 말씀드릴게요. 머리에는 신살해자 왕관을 사용합니다. 기본 기술을 사용하지 않는 빌드이기 때문에 위세의 방어 위상을 사용할 수 없어서 샤코의 피해 감소와 더 높은 생명력이 밸런스적으로는 더 좋으나 연타 특성과 크팔의 확률적 범위 공격 특성상 단일로 있는 적에게 상대적으로 갑자기 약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죽음의 덫과 더불어 신살해자에 모아주면서 피해까지 증가시켜주는 옵션은 굉장한 시너지를 자랑합니다. 죽음의 덫을 사용한다고 항상 모든 적을 한꺼번에 다 모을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신살해자까지 사용하는 것이 최고의 효율을 보여줬습니다. 안다 뚜껑은 더 빠른 공속과 피흡, 그리고 위상 옵션 독발도 꽤 좋은 데미지를 뽑을 수 있습니다. 안다 뚜껑의 독발이 직접한 공격뿐만 아니라 독주입과 맹독덫의 중독 지속 피해에도 발동해서 좋고요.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안다 뚜껑의 독발 중독으로 크팔은 발동하지 않습니다. 이 외에도 도적이 착용할 수 있는 모든 고유 투구가 다 어울립니다. 머리쓰개는 행운의 적중 확률을 올려줘서 좋고 샤코는 피해 감소와 생명력이 아늑할 정도의 안정성을 보장해줍니다. 샤코에 명시된 2292의 생명력이 실제로는 정복자에서 추가로 올려주는 수치까지 약 5000 정도의 생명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너무 많이 죽는다 하시면 샤코가 좋습니다. 갑옷에 돌격전차의 방어 위상을 발랐습니다. 옵션은 피해 감소 3줄과 생명력을 추천드립니다. 정복자 보드에서 추가로 올려주는 생명력 수치가 굉장히 높아요. 갑옷에 붙은 1100 정도 생명력이 실제로는 2800 정도 올라줍니다. 생명력을 추천드려요. 장갑에 교활한 계획의 공격 위상을 발랐습니다. 옵션은 극화, 공속, 연타 레벨, 그리고 행운의 적중 확률이 베스트입니다. 바지는 티볼트의 의지를 사용합니다. 공격력 옵션이 붙어있고 위상 수치로 오르는 피해 증가도 공격력이 오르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저지불가를 위해 은신을 활용해 주셔야 됩니다. 은신 대신 그림자 걸음을 사용하셔도 되고 질주 대신 그림자 걸음을 사용해서 그림자 걸음과 은신을 둘 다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신발에 폭발하는 정력의 보조 위상을 발랐습니다. 난사빌드의 정복자 보드는 별반지 사용 시 모든 저항이 충족되게 설계되었기 때문에 저항 옵션은 필요 없습니다. 이속, 부피감, 회피, 기력 소모량 감소를 추천드립니다. 신발에는 그냥 회피 확률 최대 8.6%와 원거리 회피 확률 최대 15.3%가 붙는데 이 두 회피가 같이 붙을 수는 없습니다. 둘 중에 먼저 높게 붙은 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양손 무기에 가속하는 공격 위상을 발랐습니다. 옵션은 모능, 민첩, 극피, 취피를 추천드립니다. 핵피도 괜찮지만 강한 데미지는 크팔의 데미지고 연타의 피해는 거드는 데미지가 되기 때문에 보다 범용적인 극피, 취피를 추천드립니다. 연타 버전이니까 수치가 높게 붙는 근피도 괜찮습니다.
한손무기 하나는 괴멸자, 다른 하나는 터져나가는 맹독의 공격 위상을 발랐습니다. 독주입과 맹독덤 말고는 크팔의 공격이 터지지 않지만 유일하게 터져나가는 맹독 공격 위상의 독웅덩이에는 터집니다. 독웅덩이로 크팔의 공격도 노리고 독주입 초기화를 위해서도 써주시고 옵션은 민첩과 극피, 취피, 근피 정도를 추천드리지만 양손무기에 모능이 없으시면 한손무기와 신발에서 모능을 챙겨주셔야 됩니다. 한손무기에만 모능이 있으면 힘은 충족되는데 지능이 충족이 안 되실 겁니다. 지능은 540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까지 활성화하기 위해선 신발에서도 모능을 챙겨주셔야 돼요. 물론 양손무기에서만 모능을 챙겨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죠. 그치만 다섯 번째 보드의 희귀 노드는 큰 영향이 있는 노드는 아니라서 모능 붙은 양손무기 구할 때까지 보너스는 포기하셔도 괜찮습니다. 괴멸자는 우버 고유 아이템이라 없으실 수도 있죠. 괴멸자가 없으시면 전설 단검에 내면의 고요 공격 위상을 발라주세요. 내면의 고요 공격 위상의 피해 증가도 전투력을 올려주는 요소입니다. 의도적으로 자리지키기 키를 활용해서 큰 데미지를 노릴 수 있게 되죠. 하지만 자리지키기 키도 약간의 버그가 있어서 실전에서 누르고 있어도 움찔움찔 움직일 때가 많습니다. 버그 때문에 제대로 활용하질 못해 내면의 고요가 싫으시면 원소의 공격 위상을 추천드려요. 괴멸자가 방어적인 부분을 많이 충족시켜주기 때문에 빠지면은 몸이 많이 약해지실 텐데요. 그러면 바지도 티볼트를 빼시고 전설 바지를 착용해주세요. 그러면 갑옷에 있던 돌격전차 방어 위상을 바지로 옮겨주시고 갑옷에는 난도질꾼의 보조 위상을 발라주세요. 액세서리를 말씀드릴 텐데 먼저 아셔야 할 것은 액세서리의 위력 864 이상은 되셔야 풀강화했을 때 기본 옵션으로 저항이 최대 수치인 12%까지 올라줍니다. 저항 옵션을 따로 챙기지 않아도 최종 세팅 기준으로 저항이 모두 70이 되게 설계되었기 때문에 위력 최소 864 이상인 액세서리를 권장해요. 그리고 액세서리에 박는 보석은 3개 모두 모든 저항을 올려주는 다이아몬드로 박습니다. 반지 하나는 별없는 하늘의 반지, 다른 하나는 이 빌드의 핵심인 크팔에 부식된 인장입니다. 크팔 반지는 핵심 요소인 만큼 대체 불가고 우버 고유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에 듀리엘 깃방맹이 몇 대 때리다 보면 금방 줄 거지만 별 반지는 대체가 됩니다. 전설 반지에 별빛 자원 이상을 발라주세요. 별빛 자원 이상으로도 기본 기술 없이 스킬 난사할 수 있게 해주지만 별반지의 피해 증가도 전투력을 증가시켜주는 요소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꽤 많이 떨어집니다. 별반지도 필수라고 하고 싶지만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추천드린 겁니다. 전설 반지로 대체하셨을 때 옵션은 극확과 행운의 적중 확률, 그리고 생명력을 추천드리고 나머지 하나는 극피, 취피, 근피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목걸이에 빙빙 도는 칼날의 공격 위상을 발라주세요. 옵션은 이동속도와 피해 감소 2줄, 그리고 패시브 스킬 1줄을 추천드립니다. 나는 이동속도가 없어도 괜찮다 하시면 피해 감소 1줄 더 챙기시길 추천드리고요. 건강 상태일 때 공격력이 매우 크게 증가되는 셀리그를 사용하면 좋긴 하지만 받은 공격으로 기력이 소모되기 때문에 기력이 부족한 상황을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 연타를 사용하는 빌드에는 어울리지 않아요. 스킬과 정복자를 보여드리는데 영상의 더보기와 댓글의 링크에서 확인하시는 게 편할 겁니다. 영상에서는 짚어드릴 부분만 말씀드릴게요. 기본 베이스는 난사 빌드입니다. 기본 기술 없이 편하게 핵심 기술만 난사하면 되기 때문에 전문화는 전투 준비로 가져갑니다.
스킬입니다. 기본기술을 쓰진 않아도 기본기술 영역에서 2포인트를 투자해야 핵심 기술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 구멍 뚫기와 강화된까지 찍어주시고 연타는 향상된으로 찍어서 연타에 적중된 모든 적에게 취약이 퍼질 수 있게 해줍니다. 전복시키는 은신으로 취약을 챙겨주시고 은신 자체는 기력회복과 티볼트 발동을 위해서 써줍니다. 정의 무리를 발견하면 은신으로 진입한 후 궁극기를 사용하여 전투해주시면 좋습니다. 맹독덧 하나와 강화된까지 찍었는데요. 강화된을 찍은 이유는 노출의 섬광수류탄과 교활한 계획의 공격 이상의 섬광수류탄으로 신살해제가 발동하지만 의도적으로 맹독덫을 활용하여 신살해제를 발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독주입은 한 개만 찍어주시고 뒤섞은 독주입으로 쿨타임 감소에 도움받습니다. 독주입에 많이 투자한 버전도 만들어봤지만 독주입은 주입을 장전하고 내가 가한 공격이 강할수록 독주입도 강하게 들어갑니다. 연타는 스킬 자체가 너무 약해서 아무리 투자해도 큰 데미지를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독주입에 투자한 만큼 연타는 강해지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어정쩡하게 투자하면 투자한 스킬 포인트나 정복자 포인트 그리고 문양까지 그냥 버리는 수준의 처참한 효율이 나옵니다. 이래저래 독주입에 투자하는 것은 효율적이지 못하니 그냥 한 개만 찍어주는 겁니다. 어차피 크팔의 공격은 중독만 걸 수 있으면 되니까요. 핵심 지속 효과는 노출로 가져가서 궁극기 죽음의 덫과 맹독덫을 자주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크팔의 공격이 범위 공격이기 때문에 자주 모아줄 수 있을수록 효율이 좋습니다. 정복자 보드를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처음으로 7보드를 설계해봤는데요. 수많은 실험으로 데미지를 고변산으로 올려주는 전설 노드가 크팔의 데미지도 올려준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로 인해 데미지가 크게 상승하는 것을 확인해서 효율적인 전설 노드를 찍기 위해 7보드로 설계했어요. 첫 번째 보드입니다. 간악함이 들어갑니다. 문양 범위 내에 공격력 노드가 있기에 능력치를 추가로 증가시켜주는 간악함을 선택했습니다. 두 번째는 교활한 책략입니다. 본거지가 들어갑니다. 세 번째는 목격자 제거입니다. 약화가 들어갑니다. 역시 문양 범위 내에 공격력 노드가 있기에 능력치를 추가로 증가시켜주는 약화로 선택했습니다. 이 자리에 추가 보너스가 공격 옵션인 긍지를 사용할 수도 있긴 한데 긍지의 추가 보너스는 물리 피해만 적용됩니다. 크팔의 공격은 지속 피해와 같은 유형의 피해를 입히기에 도적은 독이라서 비물리 피해고 주입을 장전한 공격도 그 주입 속성의 비물리 피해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약화로 채용했습니다. 네 번째는 레이라나의 본능입니다. 전투가 들어갑니다. 다섯 번째는 치명적인 매복입니다. 착취가 들어갑니다. 여섯 번째는 소름돋는 전리품입니다. 본거지가 들어가고 전설노드 찍습니다. 소름돋는 전리품 전설노드의 원소 피해 증가가 크팔의 데미지에 영향이 있다는 것을 실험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일곱 번째는 약점 노출입니다. 문양은 없고 전설 노드만 찍습니다. 약점 노출 전설 노드 또한 실험을 통해서 크팔 데미지에 영향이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청지기를 알려드릴게요. 보조지배석은 아드레날린을 사용하고 지시석은 창시, 전술적 지원, 지속시간 지원이지만 고유 지시석인 창시가 없으시면 선제 지원을 사용해서 잘 따라오게 해주세요. 공격 지배석은 폭풍우를 사용하고 지시석은 영원한 밤, 자원 지원, 보호 지원을 사용합니다. 고유 지시석인 영원한 밤이 없으시면 파괴 지원을 사용해서 취약을 한 번 더 챙겨주시거나 신속 지원을 사용해서 자원 지원으로 기력이 더 빨리 충당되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플레이 방식은 이전에 올린 불사 빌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자리 지키기 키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연타를 적에게 직접 사용하면 딱 붙을 때까지 적에게 걸어가서 시전합니다. 하지만 은근히 연타의 범위가 넓어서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마우스 좌클릭에 연타를 놓고 어차피 좌클릭 눌러서 이동을 하니까 이동하다가 공격하고 싶으면 자리 지키기 키를 누르시면 그 자리에 멈춰서 연타를 난사합니다. 즉 자리 지키기 키로 공격을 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저는 자리 지키기 키가 스페이스바로 되어 있어서 그냥 마우스 좌클릭으로 이동하다가 엄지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연타가 나가게 되는 방식이고, 이게 정말 편해서 핵심 기술 난사하는 연타 버전을 하실 분들께는 강추하고 싶은 방식입니다. 자, 여기까지 나름 좋아하지만 너무 약해서 외면받는 연타의 측은지심까지 들어가지고 강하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본 크팔 빌드였습니다. 하지만 함정은 이 방식을 다른 스킬을 사용한 빌드에 적용한다면 더 강할 것이라는 것이죠. 크팔 공격이 암흑주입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강한 범위 공격이기 때문에 이를 적용하여 범위 공격이 필요한 다른 스킬 버전도 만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